통해서나마 생각을 펼치는데요.
이 시는 그 동주권 말고는 싫을 만한 게 없어.
그 시는 가급적 빼라. 인민을 나약한 감상주의자로 만드는 거이 문화가 아니라. 아기래.
시도 자기 생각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아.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낼 때 문학은 온전하게 힘을 얻는 거고 그 힘이 하나하나 모여서 세상을 바꾸는 거라고.
힘을 모으기엔 너무나 부족했던 시간들.
창씨개명을 팔월까지 완료하라. 학교 다니기 힘들겠다.
이름마저 쓸 수 없고 감정조차 드러낼 수 없는 시대. 시는 시대에 대한 그의 울분이었고 그의 고백이었으며 무기력한 자신에 대한 참회록이었죠.
참회록. 파란 녹이 낀 구리 거울 속에 내 얼굴이 남아있는 것은 어느 왕조의 유물이기에 이다지도 욕될까. 나는 나의
영화 속 열세 편의 시는 윤동주의 삶과 가장 중요한 시점에 배치돼 시대적 배경과 그 의미를 들려주며 묵직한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너네 항상 이런 식이냐?
세상이 널 필요로 하는데 어찌 책만 보면서 살겠니?
넌 왜 나한테 같이 가잔 말은 안 해?
니는 여기 있어야 돼. 걱정하지 마라.
또다시 각자의 길을 가게 된 두 사람. 그리고 조선인들에겐 강제 징집의 위기가 오고 있었는데요.
授業中に一体何の真似ですか。平沼東中。
はい。
그 역시 참담한 현실을 피해갈 수 없었고,
貴様、教練を拒否したと。
はい。
일본의 가혹한 행위 앞에서 그저 굴복하고 굴욕을 버텨내야만 했던 시간들. 인생의 전부였던 시는 아무런 힘이 없었죠.
일본 전투력을 백분의 일에 비교라도
그날 밤 동주는 동료들을 규합해 강제 징집에 대한 계획을 세우던 몽규를 찾아가고,
공개 우리 먼저 갈게.
몽규는 그에게 무슨 일이 생겼음을 직감하는데요.
아니, 갓나새끼니들.
도망갈 데가 없다. 그냥 끌려갈 거냐? 조선인 유학생들 규합하자.
니는 시를 계속 쓰라. 총은 내가 들 거니까.
비극의 시대를 위로하는 시와
두려워할 거리 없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야. 민족이.
새 길을 열기 위한 투쟁. 다른 선택을 했지만 그들이 온전히 얻고자 했던 건 오직 단 하나. 시대를 바로잡으려 했던 잊지 말아야 할 역사 속 미완의 청춘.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